저는 사실 사천이 한국 공군의 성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제주도가 성지인 것 같아요.
제주도가 출발점이고 그 다음에 사천에 가서 그 꿈을 이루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김두만 우리 참모총장이시라든지 옥만호 참모총장, 한국 공군의 창군의 주역이었던 사람 조종사들이 다 같이 이 제주도에 와서 비행훈련을 가리키기도 하고 또 비행훈련에 임하게 됐었던 그런 역사가 서인 그런 비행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폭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laughs> 상당히 대비를 많이 했고,
저는 꼭 이렇게 한번.
지금 우리 뒤에는 그 알뜨르 비행장 전체가 보이고 있습니다. 잔디로 되어 있고, 이 비행장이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비행장이긴 하지만 6.25 전쟁 때는 한국 공군이 여기 와서 비행훈련을 하고 또 공군력을 정비했던 그런 비행장이기도 합니다. 사실 한국 공군은 이제 1949년도에 창군을 했죠. 10월 1일 날 창군을 하고 여의도에서 공군 비행단이란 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6.25 전쟁을 맞이하게 되죠. 그 당시 근데 한국 공군이 갖고 있는 비행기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전쟁 초기에는 거의 활약을 할 수가 없었고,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전쟁이 나고 얼마 안 돼서 7월 2일 날 미국에 긴급하게 F-51 항공기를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10대의 항공기가 한국에 주어졌고 7월 2일 날 10대를 받고 7월 3일 날 바로 K2 대구 비행장을 와서 출격을 하죠. 7월 3일이 첫 출격이라서 공군은 아직도 거기에 대해서 조종사의 날이라고 그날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구성이 된 공군 비행단에서 이제 미국이 유명한 딘헤스 대령, 당시엔 소령이었는데 딘헤스 소령을 보내서 한국 공군에 대해서 전투도 하고 또 훈련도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면서 뭐 바우톤이라는 부대를 만들어서 그때부터 딘헤스 대령과 한국 공군 간의 그 좋은 관계가 시작됐던 역사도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죠. 그러다가 이제 1950년 12월에 그 당시 공군 참모총장이 이제 한국 공군이 좀 독자적인 전투를 위해서 바로, 바로 뒤에 있는 제주도 이 알뜨르 비행장으로 공군 비행단 전체가 일로 오게 됩니다.
아까 얘기해 주신 그 미국에서 받은 F-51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그 우리 군의 파일럿들은 실제로는 그거를 몰아본 적이 없던 사람들이 몰게 된 건가요?
그렇습니다. 한 번도 몰아본 적이 없던 사람들인데, 근데 그 사람들은 이제 그 F-51 이외에 여러 비행 시간을 많이 갖고 있던 사람들이었죠. 그러나 비행기는 처음 만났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훈련을 하면서 전투도 했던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었죠.
그렇구나. 그러면은 딘 헤스 대령에게 훈련받은 게 일본에서 훈련을 받게 된가요?
일본에서 바로 비행기 갖고 한국으로 왔고요. 딘헤스 대령도 한국으로 와서 부대를 만들어서 훈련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딘헤스 대령이나 그 미군 조종사들이 한국 공군과 같은 편조를 만들어 비행을 했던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 제주도로 온 다음부터는 한국 공군이 독자적으로 작전을 하기 위한 그러한 연습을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사실 사천이 한국 공군의 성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제주도가 성지인 것 같아요.
제주도가 출발점이고 그 다음에 사천에 가서 그 꿈을 이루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제주도로 왔을 시기가 1950년 12월인데 1950년 11월 10월 그 사이에 중국군이 이제 참전을 하죠. 특히 11월 말이 되면은 중국군의 굉장한 공격으로 인해서 미군이 전체적으로 이제 한반도 북쪽에서 후퇴를 시작합니다. 이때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은 그 전까지만 해도 북한 공군이 한반도에서는 상당히 약화돼 있었고, 그 미군의 유엔 공군, 즉 극동 공군이 한반도를 상당히 주도하고 있던 상황인데, 이때부터 상황이 좀 바뀝니다. 왜냐하면 그 소련이 굉장히 많은 지원을 해줘서 북한 공군도 복원이 되기 시작했고, 거기다가 중국 공군이 굉장히 1949년부터 준비를 많이 해와서 상당히 많은 항공기 숫자와 그 다음에 조종사를 양성하고 있던 시대였어요. 거기다가 당시 소련이 최신의 전투기였던 미그-15가 당시에 중국에 지원해주고 소련이 직접 만주에 와서 그런 그 질적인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공상 공군의 능력이 굉장히 커지기 시작해서요. 이 1950년대 후반부에서 극동공군의 가장 큰 걱정은 근접 항공 지원도 해야 되고 항공 후송도 해야 되는 상황에서 굉장히 많은 공상공군과 또 방공작전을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반도 전역에 있는 미공군 기지들이 공격받을 걸 굉장히 우려해서 분산도 시키고 방공작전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아마도 한국 공군이 제주도까지 오게 됐던 그런 원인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고물이라고 하는 그 북한군의 주력 비행기가 그때는 최신의 비행기여서.
그렇습니다. 스탈린이 절대로 이 비행기만큼은 추락하더라도 미국에 넘겨주면 안 된다 할 정도로 그 굉장히 극비리에 잘 조심시켰던 전투기였고, 미국에서도 F-86이 나와서 서로 그때쯤 돼야 미그 15하고 서로 전투를 할 만한 정도.
그러면은 이 비행장에는 당시 한국 공군이 훈련을 하거나 이렇게 전투를 준비할 때 몇 명 정도 이렇게 상주를 했다고 보면 될까요?
조종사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시절이었고요. 확인된 사진들에 보면 한 40여 명 조종사가 같이 찍은 사진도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김두만 우리 참모총장이시라든지 옥만호 참모총장, 빨간 마후라 영화에서의 모델이었던 뭐 유치곤 장군, 김영한 장군 이런 사람들이 다 그 사진에 있었던 걸로 봤을 때는 한국 공군의 창군의 주역이었던 사람 조종사들이 다 같이 이 제주도에 와서 비행훈련을 가리키기도 하고 또 비행훈련에 임하게 됐었던 그런 역사가 서린 그런 비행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일본군이 지상방어를 위해서 설치한 벙커와 그 다음에 지상방어진지로 구성된 구조물입니다. 일본군이 1944년에서 1945년 넘어가면서부터는 전체적으로 이제 방어에 몰리게 되는데, 방어의 방법이 두 가지 있었다고 하죠. 항공결전이라는 게 있었고요. 전략지구전이라는 게 있었는데, 항공결전이라는 것은 미군에 공격해 들어오는 항공 세력이나 선박을 그 일본의 항공기들과 그 다음에 일본의 함정으로 같이 항공전투로 경멸하는 게 항공결전이었고, 또 하나는 이렇게 섬에서 상륙한 미군들을 계속 오랫동안 피해를 주면서 시간을 끌면서 많은 피해를 강요하는 전략지구전 두 가지 있었다고 합니다. 항공결전을 하려면은 이 섬에서도 비행기를 위한 비행장이 많이 필요했고, 또 전략지구전을 하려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이런 벙커나 참호가 필요했는데, 그런 용도로 만들어진 이런 벙커 참호로 보여집니다.
전쟁이 없을 때는 여기 그냥 지휘관들이 이렇게 숙소로도 쓰이고 그러는 것 같은데 맞나요?
지금 평상시에는 뭐 여기가 숙소로 쓸 수도 있겠지만은 전쟁이 임박했을 때는 뭐 공격이나 포격에 막을 수 있는 방어 참호진지로 이렇게 구축을 했던 걸로 보여지고, 일본군의 그 방어 전법이 대략 1944년 7월 정도부터 좀 바뀌는 추세가 좀 보여지는데, 그 전까지 사이판이라든지 타라와에서 전투를 할 때는 일본군이 해안에서 미군의 상륙을 거부하기 위해서 그래서 주로 해안에 토치카도 만들고 해안에서 전투를 벌이는 방식이었는데, 굉장히 빨리 전쟁이 끝났어요. 일본이 빨리 전쟁에 패배했는데 해안에 있는 토치카라든지 이러한 시설들이 미군의 함포 공격이나 항공 공격에 의해서 빨리 무너졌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이렇게 구성된 벙커와 갱도로 일본군이 축차적인 방어를 합니다. 1차 방어에서 실패하면 다시 2차 방어에서 물러나고, 이렇게 굉장히 긴 시간의 전투를 통해서 미군에게 굉장히 많은 피해도 입히고 그런 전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해안 방어와 그 다음에 이 후방에서의 그 지구전 방어 두 가지로 갈라지는데, 아마 여기서 만들어진 이런 진지들은 그 해안 방어보다는 지구전 방어를 위해서 지금 만들어진 그런 진지 중에 일부로 좀 보여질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여기가 폭격을 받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 당연히 여기가 다 평지라서 그렇겠지만 사실은 이게 벙커잖아요. 그래가지고 움푹 이렇게 볼록 솟아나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볼록 솟아나 있게 벙커를 지으면은 이게 오히려 폭격의 대상이나 그러지는 않나요?
당연히 이제 폭격의 대상도 되고 공격도 받지만은 일단은 이렇게 좀 올라와 있어야 적을 관측할 수도 있고, 여기서 어떤 사격을 할 때도 바라보면 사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대신에 당연히 공격을 받을 수도 있겠죠. 예상되는 공격이 항공기 공격도 있고, 그 다음에 근접해오는 미군의 보병들이 화염 방사기와 포병 공격 이런 것들이 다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방어와 공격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걸 막고, 그러다가 또 이 전투에서 일본이 이제 요 진지를 잃게 되면 그 다음으로 후퇴할 진지를 후사면에다가 또 만들어 놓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방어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참호와 이런 벙커들이 서로 갱도로 연결되기도 하고, 또 굉장히 깊은 갱도를 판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이런 구역들이 좀 구분이 돼서 한쪽 구역이 고립되더라도 서로 교통하거나 옮기면서 또는 독자적으로 싸울 수 있는 그런 식으로 구분도 많이 시켜놓고, 그렇기 때문에 언뜻 보기에는 굉장히 복잡하고 미로와 같은 설계, 굉장히 또 여러 종류의 벙커가 산재해 있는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나름대로 체계화를 시켜줬던 방어진지 구성이 약 1945년도에 있었던 일종의 추세라고 보여집니다.
개미집 같은 모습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쉽게 말하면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 이제 들어가 볼까요? 한번 들어가서. 예. 그래서 이게 화염 방사기를 쏘면은 이제 바로 질식하거나 죽기 때문에 갱도도 꺾어서 만들고 이런 걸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여기 어떻게 들어가야 돼, 여기는?
기어서 들어가야 되나?
여기는 굉장히 정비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 안에 보면은.
아늑하네요.
그죠? 이 정도면은 폭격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laughs> 상당히 대비를 많이 했고
저는 꼭 이렇게 한번. 안 돼! 안 돼!
유연하십니다. <laughs> 네, 여기는 어차피 토치카나 벙커로 만들어졌으니까 그 지휘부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탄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장하는 것도 같이 있을 텐데, 아마 이런 작은 공간들 그런 식의 보관 공간으로 좀 보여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이 아마 여러 개가 서로 연결이 돼서 지하로 또는 그 참호를 통해서 서로 옮길 수 있도록 되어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봤을 때는 포라든지 화기를 사용할 수 있는 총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는 걸 봤을 때는 통신이라든지 무기 또는 연료 그런 것들을 좀 보관하거나 또 비축할 수 있는 그런 장소와 연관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쪽으로 보면 나가는 통로가 이어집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올 통로와 나가는 통로 굉장히 작은 통로로 구성이 되어 있죠. 뭐 이 위에서 폭탄이 떨어지든지 아니면 이 앞뒤에서 폭탄이 떨어지더라도 폭탄에 대한 충격파가 바로 이 터널이나 이 벙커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막아주거나 완화시키는 역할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안에 구조도 좀 복잡하고 통로도 콘크리트 굉장히 두께가 굉장히 어느 정도 두께가 되죠. 굉장히 큰 충격도 좀 견딜 수 있는 그런 구조와 건축물로 되어 있어 보입니다. 이제 나가볼까요, 이제? 그래서 이게 인공으로 만든 이 구조물하고 그다음에 이 자연의 그 등성이를 좀 깎아 만든 거하고 이걸 잘 지금 연결을 해서 그 어느 정도 위장과 그 다음에 이제 보호하는 효과를 같이 만들어낸, 일본이 해안 방어를 하든 전략지구전을 하든 초기에 전투를 하다가 이제 미군이 워낙에 압도적인 항공이라든지 함포 세력이 강하기 때문에 결국은 일본이 계속해서 이제 물러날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일본 수비대가 선택했던 방법이 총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더 이상 전투에서 살아남을 승리의 확률이나 이런 것이 거의 없다고 보고 마지막에 이제 만세돌격이라는 걸 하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손쉬운 결정이라 할 수가 있는데, 어차피 죽을 거 더 힘들게 우리가 싸우지 말고 여기서 바로 나가서 한 방에 모든 걸 해결하고 깨끗하게 끝내자는 식으로 전원 만세돌격을 해서 끝나는 경우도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그 다음 단계의 진지로 또 이동을 하는 거죠. 여기서 좀 많은 희생자도 있었고 부상자도 있었지만 그 다음 단계로 또 이동을 해서 이와 같은 전투를 계속해서 벌이면서 시간을 끄는 거, 이게 있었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그런 전투를 계속 하다가 그래도 계속 병사가 줄어들고 그런 조직적인 저항을 할 수 없을 정도 피해가 커졌을 때는 이제 게릴라전으로 전환을 해서 두세 사람 또 한두 명 수준으로 해서 주민들 사이에 흩어져서 끝까지 저항을 하는 이 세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었는데, 당시 이 방어작전의 지휘관 입장에서는 그 세 가지 다 상당히 쉽지 않은 선택이었죠. 계속적으로 후퇴하면서 이런 방어전투를 하기 위해서는 그 줄어드는 병사와 그 부족한 그 보급품을 갖고도 계속 규율을 유지해야 되고 작전을 지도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게릴라전 역시 뭐 그런 결정을 내리기는 굉장히 어려운 결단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면에서는 좀 무책임하다고 볼 수도 있고 손쉽게 만세 돌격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패색이 짙어지면은 이제 모든 걸 여기서 끝내자 해서 만세 돌격하게 돼서 오히려 빨리 전투가 끝내버리는 그런 경우가 가끔 생겼다고 합니다. 그거는 아무래도 그 일본의 문화 이런 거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모든 일본의 시민들이나 또는 국민들이 어렸을 때부터 뭐 천황을 위해서 죽는다든지 나라를 위해 죽는다든지 이렇게 교육을 많이 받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목숨을 버리는 것이 좀 당연하다 생각하는 그런 경향도 당시에 있었고, 또 일본의 뭐 장교 같은 경우는 사무라이의 그런 그 전통 같은 게 남아있어서 만약에 적에게 항복한다거나 투항을 할 경우에는 가문의 불명예로 영원히 남고 뭐 전후에도 처벌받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전장에서 죽는 것이 더 그 간편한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그런 것들이 아마도 그런 전법의 선택으로 이어졌던 측면이 있어 보입니다.